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울산 동구 국회의원 김종훈입니다. 국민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2016년 11월 12일 광화문은 100만 주권자의 박근혜는 퇴진하라는 함성이 메아리 쳤습니다. 안타깝게도 국민들은 더 이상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물러나야 합니다. 대통령은 아직도 하야나 퇴진은 헌법 정신에 맞지 않는다, 하야나 퇴진할 생각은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헌법 정신을 유린하고 국정을 농단한 당사자가 헌법 정신을 운운하니 국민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국정을 정상화하는 유일한 길은 대통령이 스스로 물러나는 길뿐입니다. 지금 이 시국에 대통령이 무슨 낯으로 국민을 대하고 국가를 대표해 내치든 외치를 하겠습니까? 국민은 언제까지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국민의 요구를 외면하고 검찰과 권력을 동원해 상황을 모면하려고 정치적 술수를 부리거나 버티기로 일행한다며 불행하게도 국민의 손에 이끌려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비극적 상황이 발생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국민들의 분노가 잦아들 것이라 여긴다면 이번에야말로 주권자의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제대로 알게 될 것입니다. 국회는 국민의 요구에 귀 기울이고 국민과 함께 해야 합니다. 첫째, 국민의 명령은 대통령 퇴진입니다. 11월 12일 광화문에 모인 100만 국민의 요구는 하나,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보장해주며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려 한다면 그 어떤 정치 세력도 국민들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헌정유린은 100번을 탄핵하고도 남을 사안입니다. 국회는 대통령의 탄핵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새누리당이 주도하는 탄핵 주장은 합법성을 가장한 꼼수입니다. 국회 절차와 헌재를 등에 업고 탈출구를 모색해보려는 정치적 술수입니다. 지금은 오히려 국회가 국민과 함께 조건 없는 즉각적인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할 때입니다. 둘째, 새누리당을 제외하고 국민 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새누리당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공범입니다. 이제 와서 대통령과 선거길을 하고 자신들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것은 기만 행위에 불과합니다. 새누리당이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공동 책임을 지고 스스로 당을 해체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를 대신할 국민내각을 제안합니다. 국민내각의 주체는 야당과 박근혜 퇴진 국민행동을 포함한 시민사회 국민입니다. 셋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정부 정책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국민내각은 구성 즉시 국정개혁을 실시해야 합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조사, 세월호 진상조사, 백남기 특검, 국정교과서 폐기, 개성공단 재가동, 사드 배치 철회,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 추진 중단 등 그동안 국정농단으로 뒤틀린 정책을 시급히 바로잡아야 합니다. 또한 조기 대선을 실시해 국민들의 힘으로 헌정을 정상화하는 것을 소임으로 삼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사회는 지금 국민혁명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넘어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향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정권 시절부터 누적되어 온 부정과 비리, IMF 이후 더욱 심각해진 양극화, 늘어나는 비정규직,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거치며 망가진 사회 안전망, 이대로 두면 이 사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시민, 노동자, 대학생, 청소년, 주부, 자영업자 등 온 국민의 누적된 분노와 한탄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계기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12일 광화문은 1% 기득권 세력에 대한 99% 국민의 분노가 폭발한 자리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을 이기는 권력자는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스스로 물러나지 않는다면 100만을 넘어 200만, 300만의 국민이 모여야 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불복종 운동을 전개해야 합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단 1분이라도 함께 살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박근혜 대통령을 퇴진시키지 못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정의라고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냉소와 무관심, 절망.
네, 김종훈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 광명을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기 광명을의 이언주 의원입니다. 지난 주말 여기 계신 의원님들 중 많은 분들이 광화문에 함께 계셨습니다. 87년 6월 민주화 운동 이후 최대 규모인 100만 명이 운집한 광장에서 국민들의 외침을 들으며 저는 한편으로는 등골이 서늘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등골이 서늘했던 것은 그 촛불과 외침이 우리 국회를 향할 수도 있다는 것을 직감했기 때문이고, 가슴이 뛴 것은 아, 이것이 바로 우리 국민들의 힘이다. 우리 국민들의 역동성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날 100만 촛불 민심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정치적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이제 대통령의 조속한 퇴진 외에는 이 난국을 해결할 방도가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국회는 거국내각, 이선 후퇴 등 대통령에게 마지막 예우를 갖춰주기 위한 다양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자신의 엄중한 책임과 민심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헌법 파괴범임을 망각한 뻔뻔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이제 그 마지막 예우의 여지를 스스로 발로 차버렸습니다. 만일 우리 국회가 100만 촛불의 민심을 목도하고도 어줍지 않은 동정으로 박 대통령의 헌법 파괴 행위를 단죄하지 못한다면 이제 그 촛불과 함성은 우리 국회를 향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사로운 개인이 아니라 국민의 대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뭘 약속했는지, 자신이 뭘 하고 있는지, 자신이 뭘 해야 하는지조차 모르는 꼭두각시 대통령에게 나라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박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자리에 서서 대한민국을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게 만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당장 내려오십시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100만 촛불 민심은 어느 특정 정당이나 특정 세력만을 지지하는 민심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민주당 지지자도, 국민의당 지지자도, 정의당 지지자도 있고 새누리당을 지지했던 한국의 보수 정당이 혁신되기를 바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정치적 성향이 뚜렷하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바로 95%의 국민들이 거기 계셨던 것입니다. 이제 국회는 박 대통령의 퇴진 이후에 대선 고지를 두고 각자 계산기를 그만 두드리고 오직 국민의 명을 받들어 조속한 퇴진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다만 그 조속한 퇴진을 위해 국회가 총력을 기울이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여당 내부의 부역자들입니다. 진박 부역자들이 여당 지도부의 버팀으로써 국회가 촛불의 민심을, 국민의 명령을 받드는데 이 비상시국을 해결하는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상황 파악을 못하는 대통령과 청와대로 하여금 이 상황에 대해 미련을 갖고 버티게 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성난 촛불 민심이 들이닥쳐 끌어내리기 전에 스스로 그 부역자들께서 물러나는 것만이 국민들에 대한 마지막 도리일 것입니다. 우리 야당들도 지금은 우선 박 대통령의 조속한 퇴진을 위해 그에 동의하는 여야를 막론한 국회 내 모든 세력과 협력해야 합니다. 이 난국의 조속한 종결만이 95%의 국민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할 때까지 다 같이 힘을 합치고 그리고 해결한 후에 각자 경쟁을 하십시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위기를 광장의 시민들, 국민들과 함께 시대를 교체하고 재도약하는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100만 촛불 민심은 남녀노소, 여야, 진보, 보수를 떠나 이 사태로 드러난 대한민국의 모순된 구조에 분노한 민심입니다. 동시에 그 민심은 지금까지 그런 대한민국의 구조에 눈 감아왔거나 그 구조를 개혁할 의지나 역량이 부족한 정치권에 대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이제 대대적인 혁신에 착수해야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회를 건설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헌법 정신을 유린하고 국정을 농단한 당사자가 헌법 정신을 운운하니 국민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국정을 정상화하는 유일한 길은 대통령이 스스로 물러나는 길뿐입니다. 지금 이 시국에 대통령이 무슨 낯으로 국민을 대하고 국가를 대표해 내치든 외치를 하겠습니까? 국민은 언제까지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국민의 요구를 외면하고 검찰과 권력을 동원해 상황을 모면하려고 정치적 술수를 부리거나 버티기로 일행한다며 불행하게도 국민의 손에 이끌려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비극적 상황이 발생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박근혜 퇴진 국민행동을 포함한 시민사회 국민입니다. 셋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정부 정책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국민내각은 구성 즉시 국정개혁을 실시해야 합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조사, 세월호 진상조사, 백남기 특검, 국정교과서 폐기, 개성공단 재가동, 사드 배치 철회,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 추진 중단 등 그동안 국정농단으로 뒤틀린 정책을 시급히 바로잡아야 합니다. 또한 조기 대선을 실시해 국민들의 힘으로 헌정을 정상화하는 것을 소임으로 삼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사회는 지금 국민혁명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 국민들의 분노가 잦아들 것이라 여긴다면 이번에야말로 주권자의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제대로 알게 될 것입니다. 국회는 국민의 요구에 귀 기울이고 국민과 함께 해야 합니다. 첫째, 국민의 명령은 대통령 퇴진입니다. 11월 12일 광화문에 모인 100만 국민의 요구는 하나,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보장해주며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려 한다면 그 어떤 정치 세력도 국민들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헌정유리는 100번을 탄핵하고도 남을 사안입니다. 국회는 대통령의 탄핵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새누리당이 주도하는 탄핵 주장은 합법성을 가장한 꼼수입니다. 국회 절차와 헌재를 등에 업고 탈출구를 모색해보려는 정치적 술수입니다. 지금은 오히려 국회가 국민과 함께 조건 없는 즉각적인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할 때입니다. 둘째, 새누리당을 제외하고 국민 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새누리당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공범입니다. 이제 와서 대통령과 선거끼를 하고 자신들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것은 기만 행위에 불과합니다. 새누리당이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공동 책임을 지고 스스로 당을 해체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를 대신할 국민 내각을 제안합니다. 국민 내각의 주체는 야당과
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울산 동구 국회의원 김종훈입니다. 국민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2016년 11월 12일 광화문은 100만 주권자의 박근혜는 퇴진하라는 함성이 메아리 쳤습니다. 안타깝게도 국민들은 더 이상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물러나야 합니다. 대통령은 아직도 하야나 퇴진은 헌법 정신에 맞지 않는다, 하야나 퇴진할 생각은 없다고.